마이크를 켜지 않은 채로 분갈이 시작해서 영상 꽤 많은 영상이 마이크 없이 지나갔네요. 요 앞 영상에서 제가 골드스톤, 골드스톤 분갈이 했는데, 골드스톤이 있었던 화분에서 그 화분, 요 화분에 골드스톤이 있었거든요. 여기서 뽑아서 요 자리로 옮겨주고 여기에 제가 둥근잎 비취후리데 심어야지 이런 내용을 찍었는데 마이크가 안 켜진 채로 돌아가서 내용이 어떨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다시, 어, 다시 처음 시작하듯이 제가 지금 요 우암도에 어, 특거 화분 위에는 살짝 프릴 타입으로 되어 있고, 저는 이걸 국방색이라고 설명했는데 카키에 가깝죠. 여기에다가 도태랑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. 도태랑 흙을 털어내고 잎장들을 여러 개 뗐어요. 잎꽂이 되면 좋겠다 생각하면서 심으면서 하엽질 자리 많이 뗐고, 얘 한번 식재해 볼게요. 지금 저는 베란다가 정리가 너무 안 되고 삼월에 다육생활이 좀 더 즐거우려면 뭔가 베란다가 다육이들이 좀 정돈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퇴근해 와서 한참 베란다를 서성였는데도 적당한 해법이 안 나오네요. 일단 다육이들이 많이 커가지고 커가지고 화분을 넘치는, 특히 창들은 화분을 넘치고 있어서 그걸 바꿔주려고 하다 보니까 화분이 큰 화분이 거의 없네요. 아, 그렇다고 일괄로 또 큰 화분을 다 사자니 그것도 또 부담스럽고, 고민만 하다가 우선 할 수 있는 것만 하자, 할 수 있는 걸 하자니까 도태랑, 도태랑도 화분이 넘치고 있었어요. 그래서 상면에서 물 주기 못한 지 오래됐고요. 도태랑 여기 이 화분에 옮겨줘도 충분하다는 생각은 안 드는데, 그래도 여기서는 이제 굳히려고요. 더 키우기보다 얼굴을 짤똥하도록 굳히는 게 목적이라. 먼지가 많이 납니다. 카메라 켜놓으니까 마스크를 끼고 하기가 쉽, 쉽지 않아서 분갈이 하실 때 마스크도 끼시고 장갑도 끼시고 토시도 하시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저도 습관을 그렇게 좀 들이려고요. 할 수 있으면 그 앞치마 있죠. 앞치마도 하는 게 좋겠어요. 이것도 화분이 주둥이가, 주둥이가 충분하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지금 분갈이를 몇 아이 분갈이 어제랑 해, 보다 보니까 다육이 사이즈가 커지니까 주둥이가 넓어질 필요가 있는데, 그렇다고 흙은 좀 많이 안 들어가면서 우리가 흙도 좀 부대끼잖아요. 그러다 보니 아래쪽은 좁고 위가 넓은 디자인이 훨씬 쓸모가 좋다는 생각을 어제에 이어 오늘 요거 지금 분갈이 해보다 보니 그 생각이 더 굳어지는데요. 위는 넓고 아래는 좁고, 그래서 가격은 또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화분이 필요해요. 도태랑 너 이제 커지지는 말고 좀 짝짝 굳어졌으면 좋겠어. 너는 나의 아가니까 그렇게 커다오. 그럼 물을 좀 작게 줘야겠죠. 이렇게 조금 꾹꾹꾹 해주고요. 봄인데 베란다는 작고 다육이는 좀 정신없이 많이 들어와 있어서 조금 심란합니다. 아, 이거 정리가 좀 필요한데 계속 생각 중입니다. 정리가 필요한데 화분이 다육이가 정리 정, 정돈감 있게 있을 때 보는 다육맘이 훨씬 더 힐링 될 것 같은데 지금 좀 정신이 없어요. 이렇게 순식간에 화분이 동시다발적으로 화분을 바꿔줘야 되는 상태가 빨리 오, 오게 되리라고.
도태랑. 아, 이 국방색 촌스러웠거든요. 나쁘지 않네요. 아니, 도리어 이 식물, 식물을 묘하게 더 예쁘게 해주는 효과가 있는데, 제가 요거 항공샷이잖아요. 측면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죠? 지금 요 국방색, 카키색 위에 지금 도태랑 물을 안 먹어서 힘이 좀 없어요. 그런데 마감토인 저 중마사가 경계를 이루면서 나름 이쁘네요. 그리고 골드스톤, 골드스톤도 이렇게 밋밋한 화분에, 어, 이 주둥이 넓은 화분이 필요한데 더 없어요. 분갈이 화분들 다육이가 커져가지고 바꿔줘야 되는데, 풀분이 가격은 싸서 좋은데요. 너무 흙도둑이에요. 너무 흙이 많이 들어가서 그게 부담스러운 거 있죠. 아, 참 다육생활 곳곳에 복병들이 많아요. 다육이 살 때 비용, 다육이 키우기 위해서 필요한 부자재, 화분, 이게 아이들 키울 때 아이 성장에 맞춰서 옷 사줘야 되는 것처럼 화분도 이렇게 때때마다 <laughs> 바꿔줘야 되다니 미처 예상하지 못했습니다. 지금 골드스톤, 어, 잘 사는 집에서 뽑아와서 바꿔줬고요. 도태랑 콩분에 있었는데 상면 물주기가 안 됐었어요. 그래서 조금 큰 화분으로 옮겨줬고요. 이제는 굳힐 거예요. 도태랑이가 이렇게 다물면서 마치, 어, 블루드래곤 또 토스카넬리 이런 필이 나도록 <laughs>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다육이야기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. 좋은 시간 되세요. 오마이베란다 구독 구독.